함께 아이들의 마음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 바로 심호흡법입니다. 호흡법에는 크게 심호흡을 하는 것과 복식호흡이 있는데요. 성인의 경우에는 주로 복식호흡을 권장하는 반면에 연령이 어린 유아동의 경우에는 복식호흡 자체를 좀 어려워하는 경우에는 단순히 커다랗게 심호흡을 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면 심호흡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호흡법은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뿜는 법을 말합니다. 숨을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뿜을 때는 매우 천천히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내뿜는 것이 좋고요. 이 방법을 유아동에게 알려주실 때에는 먼저 부모님께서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고 자녀에게 따라하도록 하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부모님께서 시범을 보인 뒤에 자녀에게 따라하도록 했는데도 자녀가 그 호흡법을 잘 이해를 하지 못했을 때는 자녀에게 심호흡하는 동물을 한번 연상해 보라고 말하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린 자녀에게 심호흡하는 동물이 어떤 동물이 있을까라고 물어봐 주신 뒤에 아이들의 대답을 듣고 아이들에게 그런 동물이 숨 쉬는 것처럼 커다랗게 숨을 쉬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래를 한번 연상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부모님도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숨은 코로 들이마신 뒤에 입으로 내뿜는데요. 여기서 심호흡에서 중요한 부분은 아주 천천히 마음속으로 적어도 3에서 5의 숫자를 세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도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후 하고 내뿜습니다. 들이마실 때 호흡이 끊겨도 당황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멈추었다가 입으로 내뿜을 때 길게 내뿜으시는 것이 좋습니다.